오늘은 매니폴드 게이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매니폴드 게이지고요. 자, 왼쪽, 왼쪽에 있는 게이지가 저압 게이지, 색깔이 청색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이지가 빨간색 고압입니다. 자, 왼쪽에는 저압 밸브, 오른쪽에는 고압 밸브 있고요. 자, 호스의 색상은 저압은 일반적으로 청색, 고압은 빨간색, 그 다음에 가운데는 서비스 포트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호스의 길이는 보통 육십 인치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에, 별도로 받은 거라 호스 길이가 짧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호스의 끝부분에 가시면 이렇게 슈레이드 밸브에 핀을 눌러줄 수 있는 depressure라고 합니다. Depressure, 이렇게 핀이 나와 있습니다. 요 호스는, 요 호스의 지금 끝에는 테프론 패킹으로 되어 있죠. 보통 우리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는 마스터쿨이나 옐로우 자켓, 뭐 비비티 이런 데는 테프론 패킹이 아니고 여기가 고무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핀이 depressure가 세 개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저압측의 슈레이드 밸브 또는 서비스 포트에다는 저압측을 연결하고, 고압측에 혹시 또 슈레이드 밸브나 서비스 밸브 또는 로타락 밸브 쪽에는 고압측을 연결하고, 보통 이 서비스 포트는 저희가 냉매를 주입하거나 또는 진공 작업하거나 냉매를 회수할 때는 어디에 연결하냐? 진공펌프에 연결하는 경우 있고, 냉매통에 연결하는 경우 있고, 냉매 회수기에 연결하는 경우 있습니다. 자, 밸브는 이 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왼쪽으로 열게 되면, 왼쪽으로 이렇게 열게 되면 밸브가 여기까지 막아져 있다가 왼쪽으로 백 시트를 하게 되면은 열려서 이 저압측하고 서비스 포트 측이 열, 통과, 열리게 됩니다. 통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잠그게 되게 되면은 이렇게 잠그게 되면 이 밸브 시트가 여기를 막아서 저압측과 서비스 포트 쪽은 막히게 됩니다. 또한 고압도 현재는 밸브 시트가 여기 막고 있기 때문에 고압에 연결하면 여기에서 압력을 감지하겠죠. 열게 되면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열게 되면은 밸브 시트가 뒤쪽으로 밀려서 고압 측하고 서비스 포트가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게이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드리겠습니다.
제일 바깥쪽에 보시면 영, 눈금 있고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이렇게 있습니다. 그 안쪽에 눈금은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안쪽에는 빨간색으로 사십, 삼십, 이십, 십, 영, 영상은 마이너스가 되고 그 안쪽에도 숫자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그러면 제일 바깥쪽에는 지금 단위가 피에스아이, pound per square inch 단위고요. 자, 그러면 바깥쪽에 십, 이십은 십 psi, 이십 psi, 삼십 psi가 되고요. 안쪽에는 킬로그램 per 제곱센티미터니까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per 제곱센티미터. 그 안쪽에 눈금은 보면 알 이십이 이쪽 눈금, 그 안쪽은 알 일삼사이 눈금, 그 안쪽은 사공사, 제일 안쪽은 사공사 눈금입니다. 자, 그리고 이 영에서부터 십, 이십, 삼십, 이십오, 오십, 칠십육은 진공 압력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밑에는 인치 해르그고요. 위에는 센티미터 해르그입니다. 이렇게 냉매를 보는 거고, 오른쪽에 고압측도 똑같습니다. 제일 바깥쪽은 psi, 안쪽은 킬로그램 per 제곱센티미터, 그 안에 빨간 거는 냉매별 포화 온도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기준할 거냐? 에어컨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에어컨 이를 기준하면 에어컨은 응축온도, 외기온도가 삼십오 도 기준, 실내온도 이십칠 도 기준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볼 거냐? 응축온도 삼십오 플러스 오십, 십오를 하게 되면 오십이 됩니다. 그러니까 고압은 어떻게 가냐 그러면 알 이십이, 알 이십이니까 제일 바깥쪽 눈금이 되겠습니다. 제일 바깥쪽 눈금에 쭉 따라가서 오십 도씨에 해당하는 압력, 그러면 약 십팔 점 칠 정도, 약 이십 킬로그램가 약간 못 됩니다. 이 상태, 외기온도 삼십오 도일 때는 약 십구 킬로그램 정도가 갈 거고요. 자, 저압은 이십칠, 실내온도 이십칠 도 기준이니까 이십칠 빼기 이십은 칠 도씨에 해당하는 압력입니다. 그러면 저압도 똑같이, 어, 영상 영 도, 눈금 하나가 지금 보면 일 도씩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도씨에 가야 됩니다. 그러면 약 칠십칠에서 칠십팔 퍼센트 사이 정도가 됩니다. 킬로로 하면 약 오 점 사 킬로그램. 자, 오 점 사 킬로그램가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니폴드 게이지를 보고 압력과 포화 온도를 보고 정상이냐 아니냐, 냉매가 부족하느냐 맞느냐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냉, 매니폴드 게이지를 다 쓰고 나서는 반드시 이 매니폴드 게이지를 걸어서 높은 데 걸어서 이 호스 안에 차 있는 잔류 냉매나 오일을 빼줘야 됩니다. 빼주고 나서 원래는 요 뒤쪽에 요 뒤쪽에 이, 이 호스를 연결하는 아답터가 있는데 저는 이 제품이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왜 이걸 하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오일이나 잔류 냉매 다 빠지고 나서 여기에 이물질이 묻, 묻을 수 있기 때문에 뒤에다 잠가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보통 여름철에 에어컨, 겨울철에 에어컨을 나 냉동기를 압력 측정하고 바로 뒤에다 연결하기, 이쪽 뒤에다 바로 연결하게 되면 바늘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경우 있습니다. 이건 왜냐면 이 호스 안에, 이 호스 안에 잔류 냉매하고 오일이 남아 있어서 여기에 딱 조여지다 보니까 그 안에서 팽창이 돼서 이렇게 바늘이 올라가는 경우 있습니다. 그래서 보관을 하실 때는 매니폴드 게이지를 밸브 고압하고 저압을 다 풀어서 이걸 높은 쪽에 걸어서 호스 안에 있는 오일을 다 빼주셔야 되고요. 다 뺀 다음에는 이쪽 뒤쪽에 아답터 니플에다 연결을 해 주시라는 거고요. 매니폴드 게이지는 어떻게 볼 거이냐? 정면 이렇게 내 눈의 높이하고 맞춰서 정면에 보고 바늘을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거나 이렇게 보게 되면 바늘이 눈금이 틀어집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보니까 영 점보다 약간 위로 올라갑니다. 저압 같은 경우. 그래서 정면에 이렇게 두고 눈높이에서 보셔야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매니폴드 게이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